달려가요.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 다녀왔어.
어서와, 헬리.
마을 상황은 어때?
어제 내린 비 때문에 걱정을 했었는데 농장 쪽은 괜찮아.
시내는 곳곳에 웅덩이가 생기긴 했지만 큰 피해는 없었어.
마을 쪽도 큰 피해는 없었어.
난 바람언덕 쪽 도로랑 해안도로 쪽을 둘러봤는데 도로가 심하게 망가진 곳도 있었고 해안도로 쪽에는 산사태가 난 곳도 있었어.
아, 그렇다면 빨리 보수공사를 시작해야겠는데?
위험한 도로의 출입도 당분간은 금지해야 하고.
그래, 그래야지. 하지만 정말 큰일은 따로 있어. 뭔데?
뭔데?
내 날씨 예측기가 틀렸다는 사실이야. 어제는 정말 비가 오지 않는다고 했었거든.
하, <laughs> 난 또.
웃을 일이 아니야. 게다가 오늘은 비가 온다고 했는데 멀쩡하잖아. 너무 속상해하지 마, 진. 예측하지 못한 일들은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법이니까.
날씨도 그렇고 사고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있는 거잖아.
맞아, 기운내, 진. <laughs>
고마워, 얘들아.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역시 오늘 하루가 정말 기대되는데. 야호! <laughs> 헬린이 안녕. 좋은 아침.
안녕, 헬리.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물론 있지. 아주 아주 굉장한 일이야.
무슨 일인지 물어봐도 돼?
좋아. 대신 그냥 가르쳐주면 재미없으니까 수수께끼를 낼게.
수수께끼? 우와, 무지 재밌겠다.
오늘은 말이지, 내 인생에 있어 가장 행복한 날이라고 할 수 있어.
아, 알았다. 대청소의 날?
땡, 틀렸어.
틀렸어?
오늘이 가기 전에 잘 생각해보라고. 답을 알게 되면 연락 줘. <laughs> 폴리!
헬리?
오늘 뭐 잊은 거 없어?
잊은 거? 아, 맞다. 신고 전화기 점검하는 날인데 깜빡했네. 알려줘서 고마워. 아, 참. 해안도로에 낙석 표지판이 쓰러져 있다는데 가서 확인 좀 해줄래?
어? 알았어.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안녕, 엠버. 헬리! 오늘 뭐해?
오늘? 어제 새 구급약품이 도착해서 하루 종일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
그래?
잡아!
헬리!
로이!
미안. 트랙을 청소하고 있던 중이었어.
너무해! 오늘 같은 날 물세례를 주다니!
오늘 같은 날?
몰라! 이젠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을 거야! 헬리!
자,
우와! 역시 진은 기억할 줄 알았어.
당연하지. 어서 이걸 메어리에게 전해줘.
왜?
왜긴 왜야. 오늘이 바로 메어리의 생일이잖아.
그래?
메어리를 위해 특별히 만든 깜짝 선물이라고. 그럼 부탁해, 헬리.
그럼 나는...
너?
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정말 모르는 거야?
오늘? 메어리의 생일이잖아. 진! 깜짝이야. 왜 화를 내고 그래?
됐어! 이제 너희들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거야!
왜 저러는 거지? 네, 구조대 진입니다. 클리니, 안녕.
안녕, 진. 혹시 거기 헬리가 있는지 물어봐도 괜찮을까?
헬리? 없는데. 왜?
그게 헬리가 낸 수수께끼의 정답을 내가 알아낸 것 같아.
수수께끼? 정답이 뭔데?
그건 헬리의 생일이야. 오늘이 바로 헬리의 생일인 것 같다고.
뭐? 헬리 생일이라고? 어? 아? 으아! 이런 걸 깜빡하다니!
뭐? 헬리의 생일이라고?
달력에 표시해놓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어. 메어리의 생일과 같은 날이란 걸 알고 있었는데 말이야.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다니.
이거 정말 미안한데.
아마 어디선가 무척 속상해하고 있을 거야.
이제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깜짝 생일 파티를 열어주는 게 어때?
하지만 시간이 너무 부족해.
마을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건 어떨까?
좋은 생각인데? 그렇게 한다면 더 빨리 준비할 수 있을 거야. 어때, 로이?
좋아, 해보자.
모두 최선을 다해 헬리의 생일 파티를 준비하자. 그럼 모두 출발!
치, 다들 너무해. 이대로 떠나버릴까? 안녕, 얘들아. 난 내 생일을 기억 못하는 친구들과 함께 살 수는 없어. 나중엔 후회해도 소용없을 거야. 왜냐하면 난 이미 사라진 후일 테니까.
사고 발생! 사고 발생!
무슨 일이야, 진?
대형 사고가 났어. 어서 광장으로 출동해줘.
알았어. 곧 출발할게. 생일날 대형 사고라니. 그래도 힘내자.
왜 이렇게 어둡지? 폴리! 엠버! 루이! 다들 어디 갔지? 폴리! 무슨 일이야? 헬리! 정신 차려! 생일 축하해, 헬리! 우와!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헬리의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너희 모두 내 생일 잊지 않았구나.
뭐해, 헬리? 어서 촛불을 꺼야지.
고마워.
짜잔! 이번엔 선물 증정식.
우와, 내 거야?
물론이지. <laughs> 헬리, 우린 널 사랑해. 너 없는 세상은 생각할 수 없어.
오늘은 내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이야. 야호! <laughs> 모두 모두 고마워.
출동이다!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폴리. 우리가 부르면 어디든 달려가요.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달려가요. 폴리, 용감하고 빠르죠. 로이, 누구보다 강해요. 엠버, 상냥하고 똑똑해. 헬리, 하늘 위로 날아요. 저 높이. 용감한 구조대 로보카폴리. 그 어떤 어려움도 언제나 이겨내죠. 우리의 친구 로보카폴리. 힘차게 불러봐요 로보카폴리.